살아갈수록 외로움이.
우리 살아갈수록 외로움
소나기 오네요. 아, 그래요? 지금 울산에 비 안 온다고 난리는데 그래도 밀양은 비 오나 보네.
웃어도 가슴이 아프다.
밀양은 소나기 쏟아진다고 그랬네. 밀양. 자, 바람꽃님은 밀양사래. 밀양.
검은 머리만 하얘지니까 가만히 생각해보니 당연한 내 눈물이 날까.
자, 제가 지금 전국 방송하는 거 맞죠? 자, 밀양. 바람꽃님은 밀양이에요. 밀양. 자, 커피님은 금산. 사랑언니 전주. 태극사랑 서울. 영기님 울산. 아지 이쁜이님 장성.
어제보다 오늘이 좋아.
자, 승아님 함안, 상하이김님 목포, 럭셔리 장군 음성.
또 다른 희망이 있으리.
자, 줄리아님 아산.
당신만 내 옆에 있다면
자, 다음 미소농장 무안, 훈제골프 부안. 자, 긍정애님은 어디지 모르겠다.
진흙길도 나는 행복해.
긍정애님은 자, 태극사랑님 했고 커피티 다 했네.
당신만 내 곁에 있다면 진흙길도 나는 행복해.
긍정애님은 어딘지 몰라. 길도 나는 행복해.
진흙길도 나는
길도 나는 행복. 연만구 신부 커피님은 그거는 저기 본적이잖아.
행복해.
본적. 커피님 신북면은 본적이잖아. 본적. 자, 길 나갑니다. 길. 지금 금산 살고 있잖아요. 자, 길 나갑니다. 길. 우연히 씨의 길. 우리는 지금 어떤 길을 갖고 있을까요? 자, 인생이란 다음 곡은 길입니다.
거침없이 멈춤없이 질주하는 이 광고는 스포츠 광고가 아니라.
길. 길 나갑니다. 길. 커피 본적까지. <laughs> 그러니까. 자, 사랑언니 본전은 군산, 용숙이 본적은 서천, 다 나옵니다. 본적. 용숙이 본적은 충남 서천. 자, 사랑언니는 군산 다 나왔어요. 자, 커피티는 <laughs> 영암. 길노래 좋죠.
때로는 힘들었지요.
그렇지요. 좋아하는 노래요?
당신과 함께하는 게 아무리 내 모든 걸 다 주어봐도 당신은 냉정지요.
저도 이 노래 좋아해요. 다 추워봐도. 자, 바람꽃님은 밀양. 냉정했지요.
가슴 조이며
살아온 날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우리는
황혼길이란
세월 앞에서. 네, 안녕하세요. 식사하셨어요?
너무나 작아진 당신
자, <laughs> 네. <laughs> 충남 서천군 서면 둔도리 내 첫사랑 본적이에요.
바라보는 내 마음
<laughs> 미
너무나
슬퍼지는 날. <laughs> 커피님. <laughs>
여보 이제 모든 아픔도 세월에
이제 품도 묻고 삽시다. 아, 아지프님 반갑습니다. 자, 아지프님 기팅 중입니다. 기팅. 떡 만든다고 바쁘다 했어요.
때로는 힘들었지요.
미수홍랑 갑장님은 일하고 있다고 그랬고, 럭셔리 장모님은 샴푸한다 그랬고, 자, 여기 바쁘신 분들 많아요.
당신과 함께 하는 게
기팅해 주신 분들 많아요.
아무리 내 모든 걸
내 모든 걸 다 주어봐도. 자, 태국사랑님은 아들, 딸, 며느리 사위 다 온대요, 오늘.
당신은 냉정했지요. 가슴 조이
이며 살아온 날이
엊그제
같은데 벌써 우리는. 태국사랑님도 음성이 고향이랍니다.
황혼길이란 세월 앞에서 너무나 작아진 당신
음성이. 천둥이 우르렁 쾅쾅. 아, 그래요? 전주 전남 쪽으로 비가 많이 오는구나.
바라
보는 내 마음이 너무나 슬퍼지는 날, 여보
내 마음 너무나.